2026년 대한민국 해군은 새로운 시대를 여는 상징적인 전력을 공개한다. 바로 차세대 항공모함 ROKS 평택함이다. 급변하는 해양 안보 환경 속에서 대한민국은 더 이상 연안 방어에 머물지 않고 전 세계적 작전 수행 능력을 갖춘 별표 별표 Blue Water Navy, Blue Water Navy, 별표 별표로 도약하고 있다. 평택함은 단순한 함정이 아니라 대한민국 해군의 전략적 진화를 상징하는 존재이며 인도 태평양 지역의 평화와 안정을 지키기 위한 새로운 해양 주권의 상징이다. 평택이라는 이름은 상징적이다. 미군기지와 해군 이 함대가 위치한 전략적 요충지이며 한미동맹의 중심지이기도 하다. 이 함정의 이름은 대한민국이 동맹국과의 협력 속에서도 자주적인 방위 능력을 추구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 평택급 항모는 첨단 스텔스 설계, 다목적 운용 구조, 그리고 차세대 전자전 시스템을 결합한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형 항공모함으로 독도함과 마라도함으로부터 이어진 한국형 경항모 개발의 결정체라 할 수 있다. ROKS 평택함은 약 45,000톤급의 중형 항공모함으로 설계되었다. 기동성과 탑재 능력을 모두 고려한 최적의 크기로 STOVL, 단거리 이륙 수직 착륙, 전투기 운용을 위해 비행 갑판에는 스키점프식 활주로가 설치되어 있다. 이를 통해 F-35B와 같은 최신 전투기를 운용할 수 있으며 최대 16대의 F-35B와 다양한 헬리콥터를 동시에 탑재할 수 있다. 또한 비행갑판 아래의 격납고는 자동화 시스템으로 운영되어 항공기의 정비 운용 효율을 극대화하였다. 동력 체계는 가스터빈 전기 혼합 추진 시스템을 채택하였다. 이는 연료 효율성을 높이는 동시에 함정의 소음과 열신호를 최소화하여 스텔스 성능을 강화한다. 최고 속도는 약 28노트, 항속거리는 10,000해리를 넘어 한 번의 작전으로도 태평양과 인도양을 오갈 수 있다. 이러한 작전 지속 능력은 대한민국이 국제해양연합 작전이나 인도적 구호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음을 의미한다. 평택함의 핵심은 첨단 센서와 전투 시스템이다. 한국형 AESA 다기능 레이더가 탑재되어 공중해상 표적을 장거리에서 탐지할 수 있으며 최신 전자전 장비를 통해 적의 유도탄 공격이나 전자교란에도 효과적으로 대응한다. 또한 한국형 이지스 체계를 기반으로 한 통합 전투관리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다른 해군 함정이나 공군, 동맹국과의 실시간 연동이 가능하다. 이를 통해 평택함은 단독 작전뿐 아니라 다국적 해상 전단의 기함, 플래그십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 방어 능력 또한 다층적으로 구성되어 있다. KSAAM, 한국형 함대공 미사일, 근접방어 체계, 시우스 II, 기만탄 발사기 등이 통합되어 공중 위협과 해상 공격을 동시에 방어할 수 있다. 모든 무기체계는 자동화된 전투관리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있어 위협을 감지하면 몇 초 만에 대응이 가능하다. 내부는 구획화된 손상 통제 시스템과 강화된 격벽 구조로 설계되어 전투 상황에서도 생존성을 극대화하였다.
평택함은 단순히 전투용 함정에 그치지 않는다. 자연재해나 인도적 위기 발생 시에는 의료시설, 구조헬기, 수송장비 등을 탑재한 재난 대응 플랫폼으로 전환할 수 있다. 대형 갑판과 모듈형 격납고는 의료 및 구호 작전용으로 빠르게 전환 가능하며, 이는 대한민국이 국제사회에서 책임 있는 해양 국가로서 역할을 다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준다. 이 함정의 건조는 방위사업청, DAPA, 현대중공업, HHI, 그리고 수많은 국내 방산업체가 참여한 국가적 프로젝트였다. 선체부터 전자장비까지 약 90% 이상이 국산화되어 한국 방위산업의 기술 자립도를 보여준다. 또한 이 과정에서 로봇공학, 인공지능, 신소재 분야의 혁신이 함께 이루어져 평택함은 군사적 의미를 넘어 산업기술 발전의 촉매제로 평가받고 있다. 평택함은 기존의 항모 개념을 넘어 대한민국 해군의 새로운 작전 교리의 중심에 선다. 이 함정은 이지스 구축함, 잠수함, 보급함으로 구성된 별표 별표 항모전단, Carrier Strike Group, 별표 별표 위 핵심으로 운용될 예정이다. 이를 통해 해군은 공중, 해상, 수중전 영역에서의 작전 수행 능력을 확보하며 한반도 주변의 잠재적 위협에 대해 보다 유연하고 강력하게 대응할 수 있게 된다. 함재기 편성 또한 다기능적이다. F-35B 전투기는 은밀한 스텔스 공격 능력으로 지상 및 해상 표적을 정밀 타격할 수 있으며 마리온 수송헬기, AW159 와일드캣, MH-60R 시호크는 각각 수송, 대잠, 정찰 임무를 수행한다. 여기에 무인기, UAV와 드론 시스템도 포함되어 있어 정찰 전자전 표적 지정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한다. 이는 한국 해군이 미래형 전투 환경에 맞춰 무인체계 중심의 작전을 준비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함정 내부는 완전한 디지털화가 이루어져 있다. 인공지능 기반 자동항해 및 정비 시스템이 탑재되어 최소 인원으로도 최적의 작전 효율을 유지할 수 있다. 승조원은 약 1200명으로 조종사 기술자 해병대를 포함한 장기 항해가 가능한 구조로 설계되었다. 생활구역은 쾌적성과 효율을 모두 고려하였으며 모든 구역은 안전한 통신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있다. 이러한 인간과 기술의 조화는 미래 해군의 방향성을 잘 보여준다. 전략적으로 볼 때 평택함의 취역은 대한민국의 해양 전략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킨다. 해상교통로 보호, 배타적 경제수역, EEZ, 방어, 장거리 작전 수행 등에서 주도적 역할을 하게 되며 미국, 일본, 호주 등과의 연합훈련을 통해 인도 태평양 안보 협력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 잡을 것이다. 또한 평시에는 평화유지, 해적 퇴치, 인도적 구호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하며 대한민국의 국제적 위상을 강화할 전망이다. 평택함은 단순한 군사력 과시가 아니다. 그것은 대한민국이 세계적인 기술력과 산업력을 바탕으로 독자적인 항모를 건조할 수 있는 국가로 성장했음을 상징한다.
불과 수십 년 전만 해도 상상하기 어려웠던 한국산 항공모함은 이제 현실이 되었고, 이는 자주국방의 완성과 미래 해양 강국으로의 도약을 의미한다. 2026년 평택함이 공식 취역하면 항공기 무장체계 전자전 장비 통합 시험을 거쳐 완전 작전 능력을 갖추게 된다. 이후 이 함정은 대한민국 해군의 별표 별표 새로운 기함, 플래그십 별표 별표로서 향후 더 큰 규모의 항모나 원자력 추진함 개발의 기반이 될 것이다. ROKS 평택함의 등장은 대한민국 해군사에 있어 하나의 전환점이다. 그것은 기술력과 전략, 그리고 국가적 자부심의 결정체이다. 태극기를 단 채 대양을 항해하는 평택함은 단지 함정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미래와 비전을 상징한다. 평화를 지키고 안정을 유지하며 혁신으로 나아가는 그 항로 위에서 평택함은 대한민국이 세계 해양의 중심으로 나아가고 있음을 당당히 증명할 것이다.